찍어, 이제 찍어요.
준비했으니까 실수를 했더라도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각도
그리고 공연 관람 중에 입이 심심하실 것 같아 이쪽에 떡과 막걸리, 물과 음료들을 준비했으니 함께 드시면서 관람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연 시작에 앞서 다들 팜플렛 잘 받으셨나요?
네.
팜플렛 밑에 보면은 숫자가 하나씩 적혀 있습니다.
네.
이 숫자는 일 번, 일 번호인데요. 중간중간에 저희가 경품 추첨을 계속 진행할 거예요. 어마어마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끝까지 가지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다들 개똥이 밴드 가입하셨나요?
네.
이번에 일주일 동안 개똥이 밴드에서 활동을 가장 열심히 해주신 분, 저희 추억의 사진이나 추억들을 가장 많이 올려주신 분들께 저희가 추천, 저희가 상품을, 소정의 상품을 드릴 예정이오니 밴드 활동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밀번호요?
먼저
<laughs> 거기서 넣었는데.
창립제 시작에 앞서 이번 개똥이 삼십삼 대 회장 정지훈의 유세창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이 유세창을 읽으면서 우호해라 라고 하면 다 같이 우호해라 물러가라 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기 사천삼백오십오 년 임인년 음력 팔월 이십구일 인하대학교 공과대학 환경공학과 풍물패 개똥이가 스물세 번째 창립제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곳 공대계단에서 여기 모여있는 모든 학우가 천지신명님과 비룡님께, 비룡님께 바라옵건대 앞으로 진행을 창립제가 아무런 사고 없이 무사히 무사히 진행될 수 있게 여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의 정성스러운 마음을 모아 이렇게 제를 올립니다. 동해는 청세보살님께서 푸른 생기를 더해 주시옵고 <laughs> 서해는 백제보살님께서 하얀 마음, 하얀 마음을 지켜주시옵고 남해는 적재보살님께서 불꽃 같은 열성을 주시옵고 북에는 흑재보살님께서 밝음을 <laughs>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시옵고 한반도의 통일을 기원하는 청일대장군님, 맑고, 맑고 푸른 환경을 기원하는 환경대장군님, 우리 모두 내려 우리 모두 내려오셔서 저희를 저희들의 모습을 봐주시옵소서. 이거 위로 아니. 그리고 주성은 눈 좀 동그랗게 떠라. 동그랗게 떠라. 최민호 마팔기차 귀신 물러가라.
물러가라.
김도현 기름종이 그만해라.
그만해라.
엄마는 깍팅 좀 그만 나가라.
그만 나가라.
송하민 간 좀 그만 봐라.
강기건 제주도에서 한라봉 좀 가져와라. 가져와라. 최경서, 임경호 혼술귀신 물러가라. 물러가라. 권진 마라탕에 고기 좀 나눠줘라. 나눠줘라. 김진규 사과게임 그만해라. 그만해라. 김자은 닮은 척하는 장려원 귀신 물러가라. 물러가라. 조한나 눈 크게 신진교 좀 나눠줘라. 나눠줘라. 김다운 기다리는 칠성부대 물러가라. 물러가라. 정은민 해장 정, 정은민 햄버거 해장 귀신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 이, 이소연 음주 귀신, 음주 막는 어, 음주 막는 알바 귀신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리고 공, 그리고 공대계단에서 마지막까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더위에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공연이 끝나면 여기 모든 사람들이 집에서 효자, 효자 되고 학교에서는 믿음직한 선후, 선후배가 되고 동기 사이에서는 서로 모든 모두들이 어울릴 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게 해주, 대, 해주소서. 할 말은 많으나 여기에, 여기 이 자리에서 다 <laughs> 하지 못함을 보살펴 주시고 여기 모여있는 학우들의 앞길을 성스러운 저, 성스러운 빛으로 밝혀주시고 여기 어, 정성을 모아 기원 정성을 모아 기원전 사천삼백오십오 년 임인년 음력 팔월 이십구일 개똥이 일동 기원합니다.
어, 나 안전관리 책임자 출동이다.
아니 안 해봐가지고.
자동차 점검해야 되는데. 오빠 누가 내가 아, 지금 작년 저격하는 거 아니야? 작년 저격하는 거 아니야?
어.
작년 저격하더라. 너 너무 빨리 던졌어. 끝으로 들어. 다 태워야 돼, 다 태워. 귀신, 귀신 없애야 돼, 귀신 없애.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 개똥이 창립제 공연 성공과 개똥이의 앞으로 운영이 무탈하기를 바라면서 고사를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우리 개똥이 창립 멤버신 일 기부터 오 기 선배님들 계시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사가 없는 사람.
징을 좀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네. 아, 그,
아, 아, 그럼 그거 통으로 주세요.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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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하세요, 지금?
아, 아, 아.
건대. 아, 진짜? 뭔데?
가평으로 맨날 엠지 갈 때.
아.
나 나 어? 오랜만이다. 아, 근데 진짜 안 오지 않았어. 너무 오랜만이야. 이런 그 파티 이런 데도 가고 싶은데 이제 갈 수가 없고. 야, 가면 가도 내 다 하는 거야. 너 이거 있어?
오, 오랜만인데? 오랜만이야.
너는 왜 이렇게 다 아냐? 전화로도 되는 거 아니야?
민수가 축구 잘 차. 민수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내가 못난 건데.
내가 많이 못 왔지만 몇 명은 기억나지. 손흥민.
현민이는, 현민이란 친구는 알지?
손흥민.
거의 경상식 명단을 외우듯이.
그 다음 육 기부터 팔 기 선배님들 계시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내가 알아야 되는데 나도 몰라. 이십, 이십삼 대.
막걸리, 막걸리 주실 분. 선배 맞아.
맞아? 너 이십사 대야? 야, 나 몸이 경험이다. 막걸리 하나만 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저 여기 위에 애들 먹. 쇠지라다. 어, 거기 딱 거기네.
이걸 잘못 걸어가지고.
아, 끊겼네.
야, 너, 혼- 너 혼자만 살 빠지지 마라.
재빈이 형 살쪘다는 소리 이제 동영상으로 다 바뀌고 있다 지금. 제일 목소리 커가지고 지금.
아 근데 재빈이 형 살 좀 찐 것 같아.
아, 그 말을 거기서 왜 해?
재빈이 형 구십사 킬로그램까지 갔대 지금.
근데 와 재빈이 형 곧 백 킬로그램 찍겠네.
일삼학번 문한이 형보다 쪘대.
선배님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문한이 형보다 찐 건 진짜 레전드다.
야, 근데 이제 이거 내 이름 들어도 모르는 애들이 태반이야.
형 여기 얼굴 한번 비춰주세요.
이라고 소개하면
그러니까 형 얼굴 한번 비춰주세요.
구 기부터 십일 기 선배님들 안 계시나요?
어차피 봐도 봐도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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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네. 우리 틀벤저스끼리 뭐 조리돌림 하면 되지.
떡 남은 거야? 떡, 떡도 드리고 막걸리도 뭐 하나 드려도 좋은데
다음 십이, 십이 기 선배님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누구한테 뱉어야 되는 거야? 뱉을 데가 뱉을 데가 있어?
있으면 드리고
아니, 저기 오고 늦게 온대, 오고 있대.
계시면 십삼 기 선배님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 장부가 다 다음 주에 군대는.
아, 그래? 오, 아니, 아까 주한이 형이 그랬네. 수태경이랑 같이 온다고 하는데, 수태경이 아직 안 도착 안 했어. 같이 온다 그랬어.
그러면 십사 기부터 십칠 기 선배님들 계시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십칠 기야, 갑자기?
야 재빈 재빈이 형 움직인다. 뚱뚱한 사람 간다.
구십사 킬로그램 간다. 구십사 킬로그램.
구십사 킬로그램 간다. 구십사 킬로그램. 구십사 킬로그램 간다. 야 지축이 흔들린다. 등장 등장. 최재민 최재민.
내가 쳤지.
어 나도 있어. 야 막걸리 한 잔으로 부족할 것 같으면 미리 채워가도 되겠지?
야, 동기에 동기에
십팔 기 선배님들 계시나요?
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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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선배님들 계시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야, 내가 저런 느낌일 거 아니야. 동욱이 기타 같은 거 아니야?
훨씬 심하죠.
아, 그래? 내가 더 키가 큰데. 어? 아니, 나 안 와봤어.
야, 우리 회장이야, 잘해. 우리 일상수 회장이라고.
그 다음은 십구 기, 이십 기 선배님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그만둬. 다 해라. 야, 준수 오늘 왜 이렇게 스타일이 좋아? 어. 결혼하고 왔다고? 야, 경률이도 살 많이 빠졌다. 경률이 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오케이. 야, 내가 니, 니 이렇게 보고 나 이제 내가 제일 그런가 봐. 야, 너 네 어깨 봐봐. 네 어깨 보라고.
그 다음 이십일 기 선배님 계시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일 기 선배님 안 계시나요? 그러면 이십이 기, 이십삼 기, 이십사 기 선배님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매너 먼저 맞는 게 그렇긴 하죠.
야, 정건아, 너 빨리 사줘야지 우리 컨디션. 야, 빨리 사와 일단은. 야, 너 갔다 오기 전에 빨리 사와. 지금 보내면 돼?
형 봉투 한 번만 주세요.
야, 저건 지 여자친구한테. 야, 저 목한 놈이네. 자기 여자친구한테.
이십오 기부터 그 이후 개똥이의 번영을 위해 나오실 분, 우리 신입생 재학생 친구들 있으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배한테 막걸리 뿌릴 수 있는 기회다!
방금 소리 나는 나와야지.
야, 왜 안 뿌려도 돼? 뿌리면 좋지.
나도 난다 나.
아, 그래도 많다. 그러게. 아니, 재학생이 되게 많네. 도시어부 도시어부 진짜 개신기했어. 도시어부에 흰물패 개똥이 진짜 개 신기했다. 그걸로 홍보 제대로 해버렸지. 와, 티비에도 나오는 소문.
형, 그 나중에 영상 보는데 사도 어디야?
야, 너 아주 쌍남자 새끼네. 어? 선배미를 막 뿜어버려. 야, 야, 지금 너 노려보고 있어. 어떡하려 그래. 야, 너 오늘 싸우는 거 아니야? 그래, 됐어. 너가 알아보고 했겠지.
너랑 마이크 비슷하면 지금 대담화두고 있는 거 아니야?
몇 명이야, 재학생? 어? 몇 명이야? 몇, 몇 명이야? 아, 진짜 많다. 니네가 이제 다시 그런 너야? 근데 얘네 표정지고 표정장 되는데 얘 네가 잘해. 이제 약간 나 흥을 함부로 못 끌어올리겠어.
저거 저거 감정적으로.
누, 누군데?
왜, 왜 싸워? 그런 거는 그런 건 이겨 먹고 그래야지.
그리고 혹시 다른 풍물패, 인하대학교 풍물패 패장님들 혹시 계시나요? 계신다면 한번 나, 한 분씩 나와주실 수 있나요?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그건데? 어, 약간 자유로운 영혼 스피릿 티비.
어디 풍물패 패장님?
풍물패 아리랑입니다.
오, 어디야? 아리랑? 화공투공생? 아니야?
병영?
경영이야?
파이팅!
기계공학과 풍물패 따지기 패장입니다.
오, 저분 저분 약간 스피릿이 있네.
리더십이 있어 보이는. 저분 부채 들고 다니시고요.
아, 약간 집안이 그런 거 하시는 그 무형문화재 이런 건가?
그런 거 같아.
너가 얘가
도전. 가위바위보 몰아주기.
갱률, 갱률, 갱률 가자. 아유 가자.
저놈 느낌인 거야. 누구야? 경영대 풍물.
주영이가 형 따라가려고 그래.
네, 개똥이랑 따지기랑 아리랑 올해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 외에 혹시 아까 못 나오셨던 선배님들 계시나요? 네, 없으시면 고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항상 있어요.
어, 친구들이 치우는 동안 시작에 앞서서 아까 말씀드린 팜플렛 다들 가지고 계신가요? 네. 경품 추첨, 일 등 경품, 먼저 경품 추첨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팜플렛 못 받으신 분들 있나요?
팜플렛 어디야?
그거 내 거 해야겠다.
네, 그렇다면 경품 추첨은 아날로그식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꺼 내꺼 내꺼
다들 같이 두구두구두구 해주셔야 신나는 거 알죠?
내 거 아니야? 이번
내 거 어디 가는지 몰라.